Yesterday, we'll make the great escape tonight.
I'm sorry if it's all too much.
애매한 거리의 짧은 숏퍼트 굉장히 부담스러우시죠? 제가 성공률 높이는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. 티를 두 개 챙기셔서 연습 그린으로 오시는데 퍼터 양쪽 끝에 꽂아주세요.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 티를 터치하지 않으면서 스트로크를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를 하다 보면 삐뚤빼뚤 다니는 스트로크를 체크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sweet spot에 공을 맞추게 됨으로써 공의 방향성도 굉장히 좋아집니다. 이 연습을 통해 완벽한 스트로크를 장착하셔서 코스에서 짧은 숏퍼트 하신다면 땡그랑 소리 들을 수 있으실 거예요.
We hold me tight and I let go. Like a love song on the radio. We hold me tight and I let go. And now your song.